딱 자, 자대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. 와, 엄청 깊어. 어? 이거는 확 뚫렸네요, 지금. 밑에 구멍이 완전 저 막창이 난 바위네요. 아, 여기 순창 저 앞에 보이는 어, 산 있죠? 저 용궐산. 어, 용궐산에서 지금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니까 여기 요강바위하고 네, 계곡에 아주 이 원래 물살이 이렇게 세면 바위가 이렇게 에, 굴곡이 이게 파이거든요. 아, 이거 많이 파였다. 많이 파였네. 딱 자, 자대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. 와, 엄청 깊어. 어? 이거는 확 뚫렸네요, 지금. 밑에 구멍이 완전 저 막창이 난 바위네요. 그 막창이 나빴어, 이게. 예. 예. 요것도 멋있네. 요강바위 왔으면 오줌을 누워 가야 되는 거 아이가? 바위가 이게 계곡에 이 섬진강 물살이 세다 보니까 비가 오면 물, 이 수량이 많은 모양이에요. 요강바위하고 여기 장군목이라니까. 어, 하여튼 이 저 섬진강 이 수량이 많, 많을 때는 엄청 많은 모양이에요. 이 큰 바위들이 이렇게 지금 침식 현상이 일어나니까 많이들 오시잖아요, 보러. 이건 아는 사람들 와서 봅니다. 예.